시각적 학습 양식. 시각적 학습은 정보를 보면서 이해하는 학습 유형입니다. 전체 인구의 약 육십오 퍼센트가 이 방식을 선호합니다. VARK 이론에서 중요한 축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시각적 학습자 주요 특징. 차트 및 그래프 활용 능력. 다양한 형태의 차트와 그래프, 다이어그램을 통해 정보를 효과적으로 이해합니다. 색상과 이미지 기억력. 색상, 도형, 이미지 자료를 통해 학습한 내용을 더 쉽게 기억합니다. 공간 구조 파악 능력. 공간 배치와 구조적 패턴을 파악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시각적 학습자가 선호 자료. 시각적 구조화. 그림, 사진, 마인드맵, 순서도를 통해 정보를 구조화합니다. 동적 시각화. 인포그래픽과 동영상 등 시각화된 정보를 선호합니다. 색상 코딩. 컬러 코드, 도식, 도표 등 시각적 요소를 적극 활용합니다. 대표적 시각적 학습 전략. 마인드맵 그리기. 주제를 중심으로 가지를 뻗어 관련 정보를 시각적으로 연결합니다. 색깔 구분 하이라이팅. 교재의 중요 포인트를 다양한 색상으로 구분하여 표시합니다. 정보 구조화. 학습한 내용을 표와 그래프로 정리하여 구조적으로 파악합니다. 시각적 변환. 배운 내용을 그림이나 기호로 변환하여 시각적 메모리로 저장합니다. 학습 도구 및 활용 팁. 시각화 앱 활용. 노션, 미로, 캔바 등 디지털 시각화 앱으로 학습 내용을 정리합니다. 영상 자료 학습. 유튜브 등 교육용 영상 자료를 적극 활용하여 개념을 이해합니다. 컬러 도구 사용. 형광펜, 스티커 등 다양한 컬러 도구로 중요 정보를 표시합니다. 시각적 학습 이점과 한계. 시각적 학습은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일부 상황에서는 한계도 존재합니다. 한눈에 파악. 복잡한 내용도 시각화를 통해 빠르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도표와 그래픽으로 표현된 정보는 더 쉽게 인식됩니다. 구조적 이해. 패턴, 연관성, 구조를 파악하는 데 강점이 있습니다. 정보 간의 관계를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텍스트 학습의 어려움. 텍스트 위주의 학습 자료에는 취약점을 보일 수 있습니다. 시각적 요소가 없는 경우 집중력과 이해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 적용 사례 및 최신 동향. 일. STEAM 교육. 과학, 기술, 공학, 예술, 수학 통합 교육에서 시각 자료를 적극 활용합니다. 이. 대입 및 기업 현장. 국내외 대학 입시와 기업 교육에서 마인드맵 학습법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삼. 디지털 플랫폼. 시각화 기반 교육 플랫폼과 앱이 지속적으로 확대되는 추세입니다. 결론 및 개인 맞춤 시각 학습법 제안. 강점 극대화. 그림, 그래프, 다이어그램을 적극 활용하여 시각적 학습 강점을 극대화합니다. 약점 보완. 청각, 읽기, 쓰기, 운동 감각 등 다른 학습 스타일과 함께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기주도 학습. 자신만의 시각 자료를 직접 제작하며 학습 효과를 높이세요.